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꼭 저기 근처까지만이라도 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제 이름이 적혀 있어요. 미스터 방진수. 저희 추가로 에스 이십사 에프이 모델이나 에스 이십사 그리고 플립 식스와 폴드 식스까지도.
오늘 어디 가시나요?
어, 지금은 출근하고 있어요.
어, 열 시인데 좀 출근이 늦은 편이네요. 어떤 일 하세요?
저는 이제 방송일을 하는데 프리랜서라고 보시면 되고 모바일 쇼호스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방송 시간이 좀 늦어서 늦게 가시는 건가요?
네, 오늘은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한 시간 동안만 하고 아쉽게도 오늘은 하나만 방송이 잡혀 있어요.
아, 혹시 그럼 오후 일정은 어떻게 되세요?
오늘은 와이프랑 서울 신라호텔에 갑니다.
어, 뭐 좋은 날인가 봐요.
아, 딱히 좋은 날은 아니고 이 차를 샀더니 그 이용권을 주더라고요. 뽕 뽑으러 가는 날이죠.
아, 정말요?
네.
요즘에 그런 서비스도 있나 보네요.
저도 몰랐는데 제네시스를 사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
거짓 인생이에요. 여기가 사무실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저희가 이제 라이브를 하는 대행사입니다. 여기는 스튜디오고요. 제가 이제 방송을 할 제품들이에요. 삼성 자급제 휴대폰 갤럭시 Z 플립 폴드 세븐. 제가 라이브도 이제 한 사십 분 뒤에 진행을 하거든요. 이따가 라이브 하는 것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본직업은 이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는 케이원 정보와 함께 하겠습니다. 쇼호스트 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추가로 에스 이십사 에프이 모델이나 에스 이십사 그리고 플립 식스와 폴드 식스까지도 육만 포인트가 추가적으로 지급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구매를 해주고 계시다는 거. 제가 방송하는 모습 잘 보셨나요? 저는 매일매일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더 열심히 살 거예요. 오늘은 이제 방송이 한 개밖에 없어서 곧 갈 겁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가시죠. 뽕 뽑으러 출발. 저희 집은 서울이 아니라서 제가 서울을 나갈 때마다 가장 좋아하는 길이거든요. 저 보이세요? 야, 저기 근처라도 살고 싶어서 어쨌든 저는 서울로 이사갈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꼭 저기 근처까지만이라도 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잘 봐주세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처음 와가지고 너무 어려워요. 아무것도 모르겠어. 들어가 볼게요. 제 이름이 적혀 있어요. 미스터 방진수. 이야. <laughs> 여기가 십이만 오천 원짜리예요. 저 view 한번 보실래요? 남산 view? 그리고 저 한번 보세요. 여기 이제 즐기러 갈 거예요. 근데 저는 술은 못 마시는 관계로 이건 다 와이프 주고 저는 짬뽕이랑 치킨만 얌얌 하겠습니다. 아, 먹다 남은 거긴 한데 아이스크림도 받았어요. 이게 자본주의의 맛인가요? 짬뽕까지 시켰는데 한번 볼게요. 잘 나오긴 한다.
지금 시간 일곱 시 십오 분. 여기에 대략 지금 벌써 네 시간 넘게 있었는데 물놀이하고 눕고 물놀이하고 눕고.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뽕 뽑으려고 왔는데 다른 사람들은 너무 여유가 넘쳐 보여서 다 돈이 많으신 건가? 뭐 하시는 분들인지 정말 궁금하네요. 나도 좀 배우고 싶어. 여기 있다 보니까 너무 <laughs> 구질구질해지는 것 같은데. 어, 오늘 모든 뽕을 다 뽑느라 <laughs> 지금 상당히 지친 상태인데 마지막 밤 열 시 이후에 먹는 룸서비스 최후의 만찬 함께 하시죠. 진짜 맛있어 보이죠?
어떤 메뉴죠?
아, 이거 갈비 반상이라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갈비 시켜봤어요. 이거 금액이 얼마더라? 칠만 구천 원. 근데 나름 합리적이더라고요. <laughs> 먹을만한 것 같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이건 제 와이프가 좋아하는 블루베리 타르트라고, 이거는 나름 좀 합리적이에요. 만 사천 원대 투숙객 할인 받고 정상가 만 육천 원이에요. <laughs> 아주 거짓 인생. 자, 일단 룸서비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어, 배부르게 먹었어요. 일단 뽕을 뽑는다고 지금 시간이 이제 새벽 한 시가 다 돼가죠. 네. 너무 오래 지났는데 배도 부르고 잠도 옵니다. 이제 제가 사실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여길 와보고 좀 경험을 해보니까 어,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뭐 운이 좋게도 이 호텔은 무료로 왔고, 저희가 호텔 비용은 지불하지 않았지만 오늘 사용한 비용이 대략 오십만 원이거든요. 그럼 호텔 비용 따졌을 때 한 백만 원 정도를 원래 쓰는 거예요. 하루 만에. 이런 경험도 뭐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아마 알고리즘들이 월 천만 원, 그리고 한강뷰 아파트, 그리고 부자, 자기개발 이런 쪽의 영상들을 많이 시청하고 계실 것으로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너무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앞서 말씀드린 사람들처럼 보여주기식으로 살아가는 건 정말 쉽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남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내 일상처럼 살아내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제가 왜 이걸 여기서 느꼈냐 궁금하시죠? 좀 전에 여기 신라호텔 사우나를 한 1시간 정도 이용했거든요. 근데 저의 연령대가 아니라 육십 대에서 칠십 대 어르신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와, 근데 저랑은 정말 다르게 많은 여유로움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이 호텔을 하루 종일 어떻게 이용해야지 이 뽕을 다 뽑아낼 수 있을까 이 짱구만 굴렸거든요. 근데 저와는 다르게 땀을 여유롭게 빼시고 목욕도 여유롭게 하시는 모습을 보고 정말 멋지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현타 아닌 현타도 왔어요. 그래서 제가 느낀 점은 저 그리고 여러분들도 너무 허황된 꿈만 쫓지 말고 지금 하고 있는 일 열심히만 하지 말고 열심히 그리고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희에게도 이렇게 여유로움이 생기는 그런 기회가 분명히 올 거예요. 꼭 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취지는 우리 여러분들은 진실된 삶을 살자고요. 그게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아, 그리고 앞으로의 저의 이런 이야기들이 좀 궁금하시다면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